Hello everyone. 4과 문법 두 번째 문법 강의, 뭐 첫 번째로 들어도 되고요. 관계사나 또는 명사절, that 두 가지를 좀 비교해야 되는 그런 좀 까다로운 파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잘 쓰이는 그런 유명한 한 문구인데요. Trust and respect is something you earn, not something that is given. 여기 보면 이 that 같은 경우에는 유의해서 보면 신뢰와 존경은 네가 얻는 것이지 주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Something that is given, 주어진 것. 그다음에 요 밑에는 I think that I think too much. I think에 that이 여기가 생략이 됐어요. 여기서 that. 나는 생각해요. 내가 너무 많이 생각한다고 <laughs> 생각해요. 라는 거죠. 여기 이 that은 구분하자면 관계사고요. 여기 이 that은 명사절이에요. 오늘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이 학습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몇 개 쌤이 보여줄게요. 잠시 살펴보시면 진하게 표시된 이 부분이 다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일단 주격 관계 대명사만 다 추려봤는데요. He has a dog that runs very fast. 그는 개가 한 마리 있는데 그 개가 어떤 개냐면 빨리 달리는 개고요. I thanked the man. 내가 그 남자를 감사히 했다. 고마워했다. 어떤 남자냐면 who helped me. 나를 도와준. 그게 다 주격 관계 대명사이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별친 부분만 한번 볼게요. I think that he is handsome. 여기서 that은 명사 절인데요. 나는 생각하는데 무엇을 생각하냐면 그가 잘생겼다는 것을. I heard that you've been abroad. 나는 들었어요. 뭐를 들었냐면 네가 해외에 갔었다는 사실을. 자, 한번 좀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아까 이 that이랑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that이랑 한번 여기에 대해서 파헤쳐 봅시다. 자, 일단 관계사를 한번 볼게요. 관계대명사. 이 종석이 얼굴이 잘렸네요.
<laughs> 자, the man. 자, 그 남자 라는 뜻이죠. 자, 근데 내가 부연 설명을 해주고 싶어요. The man that likes you. 또는 the man that 대신에 who likes you. 되죠? 그럼 어떤 남자가 되죠? 너를 좋아하는 그 남자. 자, 이 학생들은 너를 좋아하는 그 남자가 누구? 이종석 씨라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쌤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이에요. 자, 이 부분이 어떻나요? 지금 the man을 수식하고 있죠. 너를 좋아하는 그 남자에서 그 여러 남자 중에 그 한 남자를 한정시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the man이 어떤 남자인지 that likes you가 보충 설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문장이 나왔어요. 문장을 봅시다. I know the man that likes you. 나는 안다. 그 남자를, 너를 좋아하는 그 남자를 나는 안다 라는 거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역시 여기도 한번 봅시다. The shoes. 뭐죠? 신발인데 역시 that she bought가 꾸며주고 있죠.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적격인데요. 왜냐하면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 뒤에 목적어가 없죠. 이럴 땐 목적격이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오면 이 that은 또는 뭐 which는 생략 가능하고요. 뜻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장을 보면 They are the shoes that she bought. 의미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다 관계사이고요. 특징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보면 다 공통점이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가 있고요. 그러니까 수식받는 명사가 있고 이 앞에 명사를 보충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명사를 수식하는 얘가 뭐냐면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역할이 빠졌는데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자면은 이 관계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주어, 동사, 샀다는 무엇, 을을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없죠. 신발을 샀다라는 건데 신발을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 주어가 빠지면 주격, 목적어가 빠지면 목적격 이런 식으로 뭔가 빠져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교를 여러분이 해야 될 게 우리 1학기 때 배운 동격의 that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동격의 that도 that 앞에 명사가 있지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라 완전한 문장이 오죠. 그래서 뭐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자, 다음에 명사절 that으로 갈게요.
지금 설현이 굉장히 하트를 날리고 있는데요. 남학생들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She loves you. 그녀는 너를 사랑한다 라는 뜻이죠. 자, 여기 앞에 that이 붙었어요. That she loves you. 이렇게 되면 그녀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 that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이 한 문장을 묶어주는 아이예요. 이 한 문장을 묶어줌으로써 그녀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의 의미가 쓰이고 있죠. 자, 다음 문장을 볼게요. I know that she loves you. 그러면 나는 그녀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지금 잘려서 그래요. 것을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이라고 쓰이고요. 이 부분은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죠. 목적어가 되려면 덩어리로 묶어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 that이 쓰였어요. 그래서 that she loves you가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자, 하나 더. 이렇게 또 완성할 수 있겠죠. 게으르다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역시 여기도 that he is too lazy가 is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문장을 하나로 묶어주는 개가 that이죠. 자, 그래서 특징을 보시면은 아까 관계대명사와 다르게 여기서 이 명사절 that은요. That 뒤에 he is too lazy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 주격 보어가 오죠. 완전한 문장이 와요. 뭐 여기서 he's too lazy에 있어서 빠진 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전체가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 전체가 여기서는 지금 이 문장에서 보어 역할을 하지요. 아까 전에 목적어 역할이죠. 그래서 무엇을 하다, 무엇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서 that이 뭐뭐 하는 것의 의미고요. 뭐뭐 하는 것이면 주어, 뭐뭐 하는 것이다면 보어, 뭐뭐 하는 것을 하면 목적어 역할. 한 덩어리로 묶어주는 애가 바로 명사절 that이라는 거죠. 자, 요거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